디아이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디아이씨 차트 분석 후에 디아이씨의 핵심 기술력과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아직 시장에 덜 알려진 큰 재료까지 다 소개해드린 후 마지막엔 시청자분들을 위한 선물도 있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디아이씨의 위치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디아이씨는 이전에 강한 상승 파동을 만들었고 그 이후 고점을 찍은 뒤 현재는 조정 국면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가격대는 고점 대비 꽤 내려온 상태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 빠졌느냐가 아니라 어디까지는 안 깨졌느냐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완전히 무너진 그림이 아니라 상승 이후 눌림을 받고 있는 구조에 가깝습니다. 조금 멀리서부터 보면 디아이씨는 저점과 고점이 계속 올라온 구조죠. 바닥이 점점 높아지고 있고 큰 흐름의 기준선은 아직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단기적으로는 흔들려도 중기 추세 자체가 꺾였다고 보기는 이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하락 시작으로 보느냐 아니면 조정 구간으로 보느냐에 따라 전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럼 왜 지금 힘이 빠졌을까요? 이건 굉장히 명확합니다. 고점 부근에서 거래가 과하게 터졌고 그 이후 올라갈 때마다 윗꼬리와 음봉이 반복이 됐습니다. 이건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올릴 사람은 이미 올렸고 지금은 물량을 정리하는 쪽이 나온 구간. 그래서 지금의 조정은 공포성 급락이라기보다는 과열을 시키는 과정에 가깝습니다. 지금 디아이씨 가격대는 아주 애매합니다. 너무 비싸지도 않고 그렇다고 싸다고 단정하기도 어렵습니다. 이런 구간의 특징은 하나예요. 방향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 흔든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차트만 보고 무조건 간다, 무조건 끝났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되세요. 자, 그럼 이제 디아이씨를 누가 사고 누가 정리하고 있는지도 같이 볼게요. 먼저 개인부터 보시면 이 일 연속 매도, 외인은 이 일 연속 매수, 기관계는 오늘 다시 매수 전환했죠. 이 조합이 왜 중요하냐면 딱 하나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물량이 누구 손으로 옮겨가고 있느냐, 이걸 보여주거든요. 개인은 보통 이런 자리에서 어떤 행동을 하냐면요, 고점에서 급락 한번 경험하면 반등이 나와도 또 빠질까봐 조금만 흔들려도 매도가 빨리 나옵니다. 지금 딱 그래요. 고점 만 오천백오십 원 이후에 강한 흔들림이 있었고 그 이후엔 상승이 쭉이 아니라 툭툭 끊기니까 개인은 불안감 때문에 매도가 쌓이기 쉬운 구간입니다. 그래서 개인이 이 일 연속 매도라는 건 개인이 틀렸다가 아니라 지금 이 가격대에서 심리적으로 흔들리는 사람이 많다는 신호로 먼저 받아들이면 됩니다. 외인이 이 일 연속 매수라는 건 꽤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돌파 구간이 아니라 정리 구간이거든요. 정리 구간에서 외인이 매수로 들어오면 보통 두 가지 시나리오가 많습니다. 가격을 더 빼기 전에 미리 깔아두는 매수, 이 만 천 원대 지지 구간에서 수급 받치기를 하는 매수, 삼십 일은 특히 종가가 만 천이백십 원으로 마감하면서 만 천 원대를 계속 의식하는 흐름이라서 외인 매수가 붙으면 시장이 이렇게 해석해요. 아, 여기가 아래로 확 꺾지 말고 한 번 더 버텨보려는 힘이 있나? 즉 외인 이 일 연속 매수는 차트의 지지 구간이 살아있을 가능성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그리고 기관이 오늘 다시 매수로 돌아왔죠. 여기서 포인트는 매수 규모가 엄청 크다가 아니라 방향이 다시 매수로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정리 구간에서 기관이 계속 매도면 차트는 보통 위로 가기가 어려워요. 근데 기관이 매수로 전환되면 최소한 시장은 이렇게 보죠. 아, 만 천 원대는 그냥 깨고 내려갈 자리는 아닐 수도 있겠다. 그리고 기관은 특성상 가격을 밀어 올리는 매수라기보다 가격을 지지하는 매수가 먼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핵심은 이거예요. 개인은 던지고 외인은 받치고 기관은 다시 받는 쪽으로 방향을 튼다. 이 조합이 나오면 종종 바닥을 다지는 과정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바로 급등한다고 단정하면 안 돼요. 다만 확 꺾일 가능성은 조금 줄어드는 구조라고 보는 게 더 합리적입니다. 정리해볼게요. 이 수급만 놓고 보면 아래를 받치려는 손이 보입니다. 근데 이 차트만 놓고 보면 아직 이십일선 회복, 만 이천 원대 회복 같은 기술적 확인이 부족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시기입니다. 수급이 먼저 받치고 차트가 나중에 따라오는 구간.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건 예측이 아니라 차트가 어떤 행동을 보여주느냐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이 뉴스 보셨나요? 이 뉴스가 단순 호재처럼 보이지만 진짜는 다릅니다. 오늘 이 뉴스의 핵심부터 짚고 갈게요. 겉으로 보면 미국 관세가 위헌 판결 나면 관세 철폐니까 호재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정반대입니다. 이번 이슈는 호재가 아니라 유동성 혼란, 상승이 아니라 이 개미털기 최적 환경, 방향이 아니라 변동성 폭탄입니다. 미국 대법원 판결 하나로 시장은 명확성이 아니라 대혼돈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여기서 디아이씨는 로봇 감속기, 현대차 아틀라스, 테슬라 납품 이력 이런 실적 기반 스토리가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디아이씨는 테마가 아니라 실적주다. 맞는 말이긴 한데 이번 뉴스 앞에서는 반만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번 이슈는 개별 기업의 실적을 따지는 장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번 뉴스가 터지면 시장에서 벌어질 일은 이겁니다. 국채 금리 급변, 위험자산 전반 동시 변동, 레버리지 포지션, 강제 청산. 이 국면에서는 실적주든 테마주든 성장주든 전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디아이씨의 장점은 이런 변동성 이후에 다시 회복할 명분이 있다는 것이지 변동성 자체를 피해갈 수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래서 디아이씨는 이 뉴스 구간에서 이렇게 봐야 합니다. 공포 국면에서는 같이 흔들릴 수 있다. 하지만 털리고 끝나는 종목은 아니다. 정리하면 이번 뉴스는 이 관세 철폐는 호재가 아닙니다. 이건 유동성 사냥, 변동성 극대화, 개미 털기 구간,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열릴 수 있는 위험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어떤 종목이 좋으냐가 아니라 이 변동성을 버틸 준비가 되어 있느냐, 지금 포지션이 털리기 쉬운 구조냐 아니냐, 이 질문입니다. 자, 그리고 잠시 이 지점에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다시 분석 이어갈게요. 지금부터 시청자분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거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지금부터 영상 오 분만 딱 집중을 하시면 당장 내일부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무료 종가 베팅 소통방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입장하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 바로 확인하시고 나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공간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들어와 계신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가 어떤 방이냐면요, 이 종가 베팅 중심으로 매매 흐름을 공유하는 방입니다. 종가 베팅 매매 방식이라는 건 무엇이냐면 당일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에 폭발적인 수급이라든지 다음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장 마감하기 전에 딱 세 가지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대 주가의 상승이 남아준다면 욕심만 내려놓고 자율적으로 익절을 하시면 제 영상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도 매일 아침마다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 계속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세요. 먼저 무료 종가 베팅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장하신 이후에 운영방 상단에 나와 있는 이 고정된 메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종가 베팅 종목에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 마감되기 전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종목 딱 세 가지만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한 이후에 오에서 십오 퍼센트대 급등이 나와준다면 욕심만 내려놓고 자율적으로 익절만 하셨을 때 지금 입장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처럼 매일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당연히 이 수익을 보려고 하시는 거죠. 이 수익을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하지만 지금 같은 시장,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한 종목에 오래 묶여있는 것보다 맥점 돌파, 개별 호재, 거래량이 터지는 자리, 이런 종목을 남들보다 반박자만 빨리 선점하는 게 이 계좌 복구에는 훨씬 유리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선택과 집중을 단행해야 하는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작년에 계좌가 망가졌었다면 올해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시청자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망가졌던 이 계좌를 제가 올해 다시 복구뿐만 아니라 이 수익을 낼 수 있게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저한테 무슨 득이 있다고 도와준다고 하나 이런 생각 드실 텐데, 저는 제 채널이 지금보다 더 성장할 수 있기만 한다면 저한텐 그게 이 수익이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구독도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한텐 그게 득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까지 여러분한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저는 절대 이 근거 없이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신 다음에 뭐야 별거 없네 생각 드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뒤로 가기 하셔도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이 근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실제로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볼게요. 일월 이십구일에 라온 로보틱스, 필옵티스, 제주 반도체 이렇게 세 종목을 추천을 해드렸었죠. 두 시 삼십이 분에 삼성전자 반도체 라인 자동화 로봇 공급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 이 라온 로보틱스 추천을 드렸었죠. 라온 로보틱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라온 로보틱스 차트 보시면 일월 이십구일 종가가 만 팔천팔백육십 원에 마감했었죠. 근데 삼십 일 어떻게 됐죠? 십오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장중 최고가 이만 천칠백 원 찍었죠. 그래서 이 첫 번째 공략했었던 라온 로보틱스 자반에서 수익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셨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필옵티스 같이 보실게요. 인텔, 에이엠디, 브로드컴 유리기판 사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 필옵티스 추천드렸었어요. 필옵티스도 차트 같이 볼까요? 필옵티스 차트 보시면 일월 이십구일 조정받아서 종가가 오만 삼천오백 원에 마감했었죠. 근데 삼십 일 보시면 장중가의 전일 대비 다시 하면 십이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면서 필옵티스 장중 최고가 육만 삼백 원 찍었죠. 그래서 이 두 번째 공략했었던 필옵티스 자반에서 수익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종목만 해도 같이 잘 따라오신 분들은 하루 만에 이십칠 퍼센트짜리 수익 흐름을 경험하신 겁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특징이에요. 가던 종목이 잠깐 눌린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래량만 안 빠지면 오전에 다시 터지면서 추가 상승 파동이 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장기보다도 단기 수익 내기 정말 좋은 시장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시 사십삼 분에 공유드렸었던 종목 제주 반도체, 중국 스마트폰 보조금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죠. 자, 그럼 제주 반도체도 차트 같이 보실게요. 제주 반도체 차트 보시면 제주 반도체 역시 이십구일 조정받아서 종가가 삼만 육천이백 원에 마감했었죠. 근데 삼십 일 어떻게 됐죠? 제주 반도체 또한 삼십 일 장중 최고가 사만 사천오백오십 원 찍으면서 무려 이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와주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공유드렸던 종목 제주 반도체 자반에서 수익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라온 로보틱스 십오 퍼센트 이상, 필옵티스 십이 퍼센트 이상, 제주 반도체 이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죠. 자, 여러분 큰 돈이 아니어도 됩니다. 소액으로 나눠서 들어가도 하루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옵니다. 이게 반복되면 뭐가 되죠? 바로 복리가 되죠. 그래서 이 매매 방식 자체는 반드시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런 매매 방식 저랑 같이 경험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번호 띄워드릴게요. 번호 보이시죠? 위 번호로 종가 베팅의 줄임말 종베, 간단하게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보시면 현재 이 방에 들어와 계신 구독자분들처럼 수익을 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요즘 시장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뭐 금리라든지 매크로, 에이아이, 로봇 이슈가 계속 튀어나오고 있죠. 이런 장에서는 하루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많게는 상한가까지 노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방법이 바로 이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종가 베팅 운영방에 입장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언제부터 진행이 됐는지 매매 일지를 꼼꼼하게 작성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일월 시작하자마자 추천드렸었던 종목도 보여드릴게요. 현대무벡스 이십팔 퍼센트 급등 나왔었고, 스피어 이십구 퍼센트 급등 나왔었고, 한국 피아이엠 십칠 퍼센트 급등 나왔었죠. 그래서 이 세 종목 잡고 일월 첫날부터 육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얻어가셨을 겁니다. 그래서 일월 누적 수익률 보시면 벌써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십구일 추천드렸었던 종목 라온로보틱스 십오 퍼센트 급등, 필옵티스 십이 퍼센트 급등, 제주반도체 이십삼 퍼센트 급등 나왔죠. 그래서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세 종목 잡고 오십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종가 베팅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 제가 금전적으로 바라는 것 전혀 없이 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먼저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위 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 위 번호로 간단하게 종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 영상 보신 구독자분이거나 시청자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종가 베팅 운영방 링크를 실시간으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시간 상관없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이 실시간 확인해서 바로바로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대신 제가 여러분한테 바라는 건 저희 채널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클 수 있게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신 다음에 이 번호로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당장 내일부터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좋은 종목들 빠르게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방은 일월 삼십일일부로 종가 베팅 운영방은 마감인데 이기방을 원하는 시청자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과 아직 종가 베팅 운영방에 입장 못하신 구독자분들은 제가 특별히 선착순으로 삼십 명까지만 이월부터 이기방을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보내주신 분들만 이 선착순으로 받고 이 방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기방을 운영을 하려고 하니까 내일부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마감되기 전에 위 번호로 종베 두 글자만 작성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세요. 입장하시자마자 큰 금액으로 매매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나눠서 들어가도 하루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치고 나가는지 하루 이틀만 지켜보세요. 지금처럼 기회는 늘 준비된 사람 앞에만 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그 기회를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시 디아이씨 분석 들어가 볼게요. 제가 준비해온 자료 같이 보시죠. 디아이씨는 추론을 빠르고 싸게 그리고 로봇을 똑똑하게 만드는 쪽으로 방향을 확실히 잡았고, 그 방향이 글로벌 경쟁 구도랑 정면으로 맞물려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에이아이를 한다가 아니고요. 추론을 현장에서 굴릴 수 있느냐예요. 공장, 물류센터, 로봇 팔, 협동 로봇 같은 데서는 클라우드에서 천천히가 아니라 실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이번 흐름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학습 경쟁에서 이제는 추론 경쟁. 누가 더 똑똑하냐도 중요하지만 누가 더 싸고 빠르게 더 많은 현장에 깔리느냐가 승부처입니다. 디아이씨가 추론 혁신 성과를 내세우는 건 시장이 그 지점을 돈으로 평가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대기업과의 협력은 기술 검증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디아이씨의 강점은 협력의 방향이 사업 테마용이 아니라 현장 적용용이라는 점이에요. 에스케이텔레콤 에이닷 연계, 단순 제휴가 아니라 한국형 엘엘엠 생태계에서 추론을 실사용으로 연결하는 고리로 포지셔닝이 됩니다. 그리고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과의 교류, 엑사원 딥 같은 강한 플레이어와의 접점은 이 경쟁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기술 레벨을 시장이 가늠할 수 있는 비교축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과 현대 쪽은 이 라인은 말 그대로 돈이 되는 현장이에요. 공장, 물류는 실시간 판단, 안정성이 핵심이라 추론 최적화가 바로 매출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딥시크, 오픈 에이아이가 왜 자꾸 같이 언급될까요? 핵심은 세계가 지금 추론 전쟁 중이라는 거예요. 중국 딥시크는 비용, 속도 압박을 시장에 던졌죠. 그리고 미국 오픈 에이아이는 생태계, 표준 주도, 그리고 한국은 현장 적용용 추론에서 기회. 그래서 엔비디아 지티씨 같은 데서 기술을 공개한다는 흐름도 중요합니다. 이건 국내 테마가 아니라 글로벌 무대에서 통하는지 검증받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재무와 사업 구조 포인트는 에이아이, 로봇 비중이 커진다의 의미예요. 자료 기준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성장률 십팔 퍼센트, 영업이익률 십이 퍼센트, 에이아이 로봇 사업 비중 육십 퍼센트, 해외 매출 비중 사십 퍼센트, 그리고 알앤디 투자 비율 상위 십 퍼센트 유지, 부채 비율 삼십오 퍼센트, 유동 비율 백팔십 퍼센트. 여기서 투자자가 봐야 할 포인트는 두 개예요. 바로 에이아이 로봇 비중 육십 퍼센트. 이건 기대감이 아니라 사업 믹스 자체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알앤디 이십오 퍼센트 수준은 단기 이익률만 보면 부담일 수 있지만 추론, 로봇은 기술 격차가 곧 마진 격차로 이어져서 승자 독식 성향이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 우수한 재무구조와 지속적인 알앤디 투자로 기술 고도화를 추진하면서 장기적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고 있죠. 자, 여기서부터가 핵심이에요. 에이아이 한다가 아니라 뭘 잘하냐입니다. 현장에서 로봇이 움직이려면 판단이 빠르고 반복적으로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실시간 추론, 저전력 지피유 활용, 돈이 되는 포인트는 여기에요. 추론은 전기세, 장비비, 지연시간 싸움인데 저전력, 고효율 구조로 비용을 낮추면 깔리는 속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협동로봇 에이치알아이, 공장, 물류는 로봇만 단독으로 일하는 게 아니라 사람 옆에서 같이 일합니다. 이 구간은 규제, 안전, 정밀도가 붙어서 진입 장벽이 생기는 영역이에요. 그리고 센서 융합, 쓰리디 비전으로 장애물 회피, 정밀 작업은 센서 데이터 통합이 핵심이고, 이게 되면 작업 품질이 올라가고 사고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물류 자동화로 작업 효율 삼십 퍼센트 향상, 인건비 이십 퍼센트 절감, 장애물 대응 시간 사십 퍼센트 단축, 국내 대형 제조사 해외 물류센터로 확장. 이건 실험실 데모가 아니고 운영비를 줄이는 구조라서 불황에서도 살아남는 타입의 성장 스토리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확인해야 할 것은 추론 모델 경량화 성과가 제품으로 묶이는지, 스마트 팩토리, 물류 현장 추가 레퍼런스가 붙는지, 해외 매출 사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는지, 알앤디 이십오 퍼센트 투입이 비용이 아니라 매출 파이프라인으로 증명되는지, 지티씨 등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포지션으로 소개되는지, 디아이씨를 볼 땐 앞으로 이런 것들을 꼭 봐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디아이씨는 지금 테마주처럼 보일 수 있는데요. 포인트는 테마가 아니라 추론을 현장에 깔 수 있는가입니다. 대기업 협력은 검증 라인이고, 글로벌 경쟁 구도는 비교 프레임을 만들어주고, 재무는 버틸 힘을 보여주고, 기술은 현장 비용을 줄이는 구조로 설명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디아이씨 자료 분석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 선물은 무엇이냐면 무려 팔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physical 에이아이 대장 대박 추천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대장 섹터로 급부상하고 랠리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유일한 섹터죠. 이 physical 에이아이의 핵심 기술을 가지고 십일월부터 올해 안에 팔백 퍼센트 이상 초급등할 로보팔 대박 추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과 함께 휴머노이드가 핵심 키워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로봇손에 대한 수혜주들이 팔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대 폭등 랠리를 기록하고 있는데, 엔비디아와 구글, 삼성전자의 삼각 수혜를 모두 받아내고 국내 기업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편입 예정인 회사가 있습니다. 이 종목 우리 구독자님들 꼭 챙겨가시라고 가져왔으니까요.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말 그대로 휴머노이드 로봇이 엮였다고 한다면은 상한가는 물론이고 대장주가 기본 천 퍼센트대 상승률을 보여주는데요. 자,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이천이십오 년 협력의 결실로 에이아이 반도체 동맹 발표가 있었죠. 삼성전자는 이 에이아이 로봇을 차세대 먹거리로 확실하게 선언을 했고요. 지금 이 회사랑 함께 반도체 공정 로봇부터 시작해서 물류 로봇, 의료 자동화 로봇, 그리고 인간형 로봇까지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삼성의 손을 잡고 같이 개발 중이기 때문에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의 손과 팔을 맡아줄 핵심 기업이라는 거예요. 국내에서 가장 오래 그리고 꾸준히 이 기술을 개발해온 기업인데 시장에 아직 크게 부각받지 않고 있다가 이 외국계 브이아이피 창고에서 아름아름 싹쓸이 배집으로 유통 물량의 절반가량을 쓸어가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등 대기업 납품 실적도 이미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미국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플랫폼이 이미 다 깔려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physical 에이아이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는 순간부터 시장이 가장 먼저 찾는 로봇팔 기업이 될 건데, 때문에 삼성 로봇 자회사로 지분 확대 및 편입 가능성이 점점 부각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 중에서 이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 그리고 클로봇 이런 로봇 대장주를 놓쳤다 또는 만족할 만한 수익을 좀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셔야겠죠. 주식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입니다. 종목을 어떤 종목을 선정하느냐, 그리고 매수와 매도의 적재적소의 타이밍이 언제인가, 이 두 가지인데요. 종목은 제가 선별을 해놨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명 공개와 함께 매수 타이밍은 장중 모니터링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실시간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보시는 방법은 아래 전화번호 공일공 오공칠삼 삼오칠일 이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직접 받아서 확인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